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뭐 실업팀에서 훈련을 하면서 쌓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런 선수들로 성장할 수 있는 한국마사회 월드컵 베이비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게임. 자, 최효주 받아내고 있는 최해은, 더 강하게 능한 선수인데.
어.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전진 속공으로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토 미마 같은 타법으로
초반 세 포인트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해은 선수가 사 대 영으로 앞서 있습니다. 자, 이번엔 나갔어요.
네, 이 대 영으로 이겼네요.
네. 자, 그 자신감이 일단 초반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가는데 힘을 보태주는 것 같고요.
아, 좋아요.
최해은 긴 서브. 자, 최효주가
어, 좋아요. 선수가 볼에 대한 적응력을 순간순간 굉장히 세밀하게 잘 해줘야 됩니다.
야, 이번 이 대 육 넉점 뒤져 있는 최효주 긴 서브.
맞습니다.
자, 버텨내고 있는 최 어, 오랜만에 마사회 경기를 제가 중계하는데 어, 최해은 선수가 엄청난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네요.
어, 네. 어,
한번 전진 속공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선수들을 묶어놓고 아무것도 못하게 막는 선수인데.
그렇죠.
네.
오늘은 최해은 선수한테 지금 약간 모든 공격을 뺏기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자,
포핸드 탑스핀이나 그런 면에서 잘해주고 있는데 최해은 선수가 너무 안정감 있게 잘해주고 있네요.
예.
네.
자, 그러나 자, 최효주는 반면 점점 살아나고 있는데요. 최효주의 서브 네트 맞고 나갑니다. 선 최효주 만날 때마다 자신감이 넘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 라운드 때 한번 또 이
구 대 육입니다. 자, 본인 서브 최해은. 아, 걸립니다.
조금 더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예, 좀 세밀하게 다듬어줬어요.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최효주.
그래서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해은 선수가 매치 포, 어, 게임 포인트에 올라와 되겠습니다.
아, 네.
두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최해은이 오른쪽, 최효주가 왼쪽입니다. 자, 첫
맞아요. 약간 강약을 조절한 블록을 해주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야, 이번엔 완전히 묶어놨어요.
어, 뭐 손도 못 대고 그, 끝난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서브 득.
조금 아쉽습니다.
자, 최효주 이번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잘 끝까지 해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최효주가 시원하게 포인트 하나 따냈고 서브 범실.
받, 받아주다 보니까 자기 면에 조금 박자 같은 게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번에는 리시브를 삼 대 이. 최해은 걷어올렸고요. 블락. 그리고 공격션 선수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오늘 최해은 선수 굉장히 볼 보는 눈도 빠르고요.
네.
순발력도 지금 굉장히
그렇습니다. 아, 걸리네요. 최혜은의 서브. 아, 최효주.
어, 잘
사 대 오 역전 허용한 최해은.
최효주.
어, 작전했던 그런 기술들을 지금 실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음, 네.
그렇죠. 많이 깔리거든요. 그 볼을 최효주 선수가 끌어올렸을 때 그런 임팩트 순간 같은 거를 조금 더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강한 작전을 또 보내고요. 최혜은의 서브. 아,
어. 또 최해은 선수가 정말 마음껏 임팩트를 해야 되는 볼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최효주의 서브. 아, 리시브 길었어요. 팔 대 칠, 최효주 한 포인트 다시 리드. 그러나
더 빨리 좀 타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팔 대 팔입니다. 최혜은, 아, 또 성공이에요.
네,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네. 한 번을 지켜야 그 다음 찬스가 오잖아요.
그렇죠.
최혜은 탑스핀, 최효주 먼저 걸었습니다. 최효주 서브 득점 한 점 차. 한 점 차를 만 최효주의 서브. 자, 최효주가 공격. 자, 그 시스템으로 동점을 만든 최효주입니다. 최혜은의 서브. 최 하면서 힘을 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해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백에서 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스윙도 작으면서요.
예, 그러면서 마지막 포인트까지 따냈습니다. 최혜은이 다시 한번 최효주를 게임스코어 이 대 영으로 잡아냈습니다. 삼 라운드 때도 최혜은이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